살,
아니요. 여덟 살,
아홉,
아홉 살,
열
열 살, 끝.
살, 끝. 이제 일로 와봐. 이거 하자.
아빠 해봐. 야, 너 가르쳐주면 안 돼.
아이, 할아버지 한번 해보자.
정민아, 웃어봐.
응?
웃어봐. 임정 웃어야지.
어서 이거.
아빠 이렇게 망해. 이건 아니야.
충성.
다른 방법을 구사해봐.
충성.
안 돼.
정민아, 그 유치원에서 최근에 배운 노래 아까 목욕할 때 했던 거 있잖아, 아빠랑.
아니야.
어? 그거 한번 불러줘.
아니야, 망했어.
아니, 노래 불러줘, 노래.
아니야, 그건 더 망했어.
깊은 사람에서 불어오는.
그, 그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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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아, 이걸 못한다.
불러.
아니다, 그냥, 어, 그거 뭐하고요.
아이, 승진다. 아, 이걸 못한다.